전 세계의 첨단 기술이 숨쉬는 곳, 우리 일상의 모든 디지털 기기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부품, 바로 반도체 이야기입니다. 이 반도체 산업의 심장 박동이 가장 크게 울리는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듯 바로 아시아의 작은 섬나라 대만입니다. 대만은 명실상부한 반도체 왕국이라는 찬란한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죠. 하지만 이 영광스러운 칭호가 과연 대만에게 축복이기만 할까요? 아니면 어쩌면 감당하기 힘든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깊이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대만의 반도체 의존도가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 우리의 일상과 국제정세에 어떤 거대한 파장을 불러올지 그 숨겨진 진실과 미래 시나리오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의 안정과 기술 패권의 향방을 결정하며 궁극적으로 우리 모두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상상 이상의 경이로운 성공의 이면에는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을지, 그리고 대만이 홀로 감당해야 하는 이 거대한 지정학적, 경제적 무게감은 과연 무엇일지 말입니다. 그럼 먼저 대만이 어떻게 이토록 거대한 실리콘 왕국으로 우뚝 설 수 있었는지 그 탄생과 현재의 모습을 들여다보겠습니다. 1980년대 후반 대만은 당시로서는 다소 생소했던 파운드리라는 비즈니스 모델에 주목했습니다. 직접 반도체를 설계하고 생산하는 대신 오직 설계만 하는 기업들의 아이디어를 받아 대신 생산해주는, 말하자면 반도체 위탁 생산이라는 독특한 길을 개척한 것이죠. 이 전략은 시간이 흐르며 대만을 세계 반도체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그 중심에는 TSMC라는 이름의 거대한 기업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TSMC는 단순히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을 넘어 전 세계 첨단 기술의 심장 박동을 책임지는 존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애플의 아이폰부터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칩까지 우리가 사용하는 수많은 최첨단 기기 속 반도체 상당수가 바로 TSMC의 손에서 탄생합니다. 그들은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상상 이상의 점유율을 자랑하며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경쟁사들을 압도하고 있죠. 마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거대한 엔진처럼 TSMC는 전 세계 기술 혁신의 최전선에서 묵묵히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TSMC를 필두로 한 대만의 반도체 산업은 이 작은 섬나라의 경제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기둥이 되었습니다. 대만의 국내 총생산 GDP에서 반도체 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한 국가의 경제가 특정 산업에 이토록 깊이 의존하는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죠. 반도체 산업은 대만 경제의 성장 동력을 넘어 대만인들의 자부심이자 미래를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첨단 반도체 생산 라인에서 정교하게 움직이는 로봇팔과 미세한 회로들이 만들어내는 기술의 향연은 그 자체로 경이로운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대만은 반도체라는 강력한 무기를 통해 세계 경제의 판도를 뒤흔들고 스스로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 눈부신 성공의 이면에 숨겨진 취약점은 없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대만이 직면한 경제적 편중의 그림자와 지정학적 딜레마를 더욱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세계 반도체 산업의 심장 역할을 하는 대만, 그 눈부신 성공 뒤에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그림자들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마치 한쪽 날개만 지나치게 커져버린 새처럼 대만 경제는 반도체라는 강력한 동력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단일 산업 구조는 예측 불가능한 글로벌 경제의 파고 앞에서 대만을 더욱 취약하게 만들 수 있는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끊임없이 요동칩니다. 때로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 호황을 누리지만 또 어떤 순간에는 예상치 못한 경기 침체나 공급 과잉으로 인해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대만 경제의 거의 모든 것이 이 반도체 시장의 흐름에 따라 움직인다면 어떨까요? 마치 배의 키를 오직 하나의 조류에만 맡긴 채 항해하는 것과 같을 겁니다. 반도체 경기가 침체되면 대만 경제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이는 마치 높은 곳에 지어진 성이 한쪽 기둥에만 의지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어 보입니다. 더욱이 대만의 핵심 반도체 산업은 특정 고객사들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세계 유수의 IT 기업들이 TSMC의 주요 고객사들이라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이죠. 만약 이 기업들이 새로운 전략을 세우거나 자체적인 반도체 생산 역량을 강화한다면 어떨까요? 혹은 글로벌 시장의 변화로 이들의 주문량이 급감한다면요? 대만의 파운드리 기업들은 매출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고 이는 곧 대만 경제 전반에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정 고객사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국가 경제의 명운이 좌우될 수 있다는 점은 분명 심각한 위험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반도체 산업에 대한 집중은 다른 잠재력 있는 신산업의 성장을 방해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모든 자원과 인재, 그리고 정부의 정책적 지원이 반도체 분야로 쏠리면서 바이오, 인공지능, 친환경 에너지 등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다른 혁신 산업들이 상대적으로 소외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는 장기적으로 대만 경제의 성장 동력을 잃게 만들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비옥한 토지에 한 종류의 작물만 계속 심어 다른 작물들이 자랄 기회를 주지 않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대만은 반도체 왕국이라는 영광을 얻었지만 그 이면에는 다른 산업들이 빛을 보지 못하는 그림자도 함께 드리워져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경제적 편중이라는 그림자는 대만에게 상당한 불안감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대만이 직면한 도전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도체라는 핵심 자산은 대만을 더욱 복잡한 지정학적 딜레마의 한가운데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세계의 모든 눈이 대만 해협을 주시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대만의 반도체 산업은 단순한 경제적 자산을 넘어 국제사회에서 대만의 전략적 가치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중국의 대만에 대한 통일 야욕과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이 맞물리면서 대만 해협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약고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대만의 첨단 반도체 생산 능력을 중국에 대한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기 위한 실리콘 방패로 여기고 있습니다. 대만이 이 방패 역할을 굳건히 지켜내야만 서방 세계의 기술 패권이 유지될 수 있다고 믿는 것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 방패는 언제든 중국의 실리콘 타겟이 될 수 있다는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만약 대만 해협에서 군사적 충돌이 발생한다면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은 즉각적인 마비 상태에 빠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손실을 넘어 전 세계 산업 전반에 걸쳐 회복 불가능한 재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치 인류 문명의 핵심 동맥이 갑자기 끊어지는 것과 같은 상황인 셈입니다. 대만의 반도체 공장들은 평화 시에는 국가의 안보를 지키는 방패 역할을 하지만 위기 시에는 오히려 가장 먼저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대만은 이 거대한 지정학적 줄다리기 속에서 이태로운 균형을 잡고 있는 형국입니다. 대만은 이 거대한 지정학적 줄다리기 속에서 이태로운 균형을 잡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처럼 외부의 압력 못지않게 내부적으로도 반도체 산업이 가져온 그림자들이 서서히 드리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될 겁니다. 눈부신 성공 이면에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해묵은 숙제들이 쌓여가고 있는 것이죠. 먼저 대만의 젊은 인재들이 더 넓은 세계로 눈을 돌리는 두뇌 유출 현상은 이 성공의 어두운 이면 중 하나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눈부신 성장은 세계 각국의 대만의 인재들을 향한 뜨거운 러브콜로 이어지고 있죠. 마치 최고의 선수들이 더 좋은 조건의 팀을 찾아 떠나듯 대만의 숙련된 기술자와 연구자들이 해외 기업으로 발길을 돌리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국가의 미래 경쟁력을 갉아먹는 심각한 문제로 대두될 수 있다는 점에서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
국가의 핵심 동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재능 있는 인재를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테니까요. 반도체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자원은 생각보다 훨씬 방대합니다. 특히 생명의 물은 그야말로 필수불가결한 요소인데요. 하나의 반도체 웨이퍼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수천 갤런의 초순수, 즉 불순물이 전혀 없는 깨끗한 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마치 물을 끊임없이 들이켜는 거대한 하마처럼 최첨단 반도체 공장들은 엄청난 양의 물을 소비하고 있는 셈이죠. 섬나라인 대만에게 가뭄은 그야말로 국가적 재앙과도 같습니다. 농업용수와 생활용수까지 위협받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니 반도체 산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단순히 경제적 이득만을 쫓다가는 더 큰 대가를 치를 수도 있다는 경고음일 겁니다. 물뿐만이 아닙니다. 24시간 내내 가동되는 반도체 공장들은 엄청난 전력을 소비하며 이는 대만 전체 전력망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복잡한 제조 공정에서 발생하는 유해 화학물질과 폐기물은 환경오염이라는 또 다른 숙제를 안겨주고 있죠. 경제 성장의 쾌거 뒤에 가려진 환경 문제들은 미래 세대에게 고스란히 짐으로 남겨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의 책임감을 일깨웁니다. 이처럼 하나의 산업에 국가의 명운을 걸었을 때 그 성장이 가져오는 그림자 또한 만만치 않다는 것을 대만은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내부적 도전들을 마주하며 대만은 과연 하나의 산업에만 올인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까요? 혹시 모를 미래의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 반도체 외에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산업 구조를 다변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만은 이 복합적인 위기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있으며 어떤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는 걸까요? 대만 경제의 미래 시나리오를 함께 그려볼 시간입니다. 대만 정부와 기업들은 이 심각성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해외로 떠난 인재들을 다시 불러들이기 위한 파격적인 유인책을 마련하고 국내 인재 양성에도 아낌없는 투자를 이어가고 있죠. 또한 물 재활용 기술을 고도화하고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 사용을 확대하며 녹색 반도체로의 전환을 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생산량을 늘리는 것을 넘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산업을 이끌어가려는 노력이 곳곳에서 감지됩니다. 동시에 인공지능, 바이오 기술, 친환경 에너지 등 차세대 산업 분야를 적극적으로 육성하며 경제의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려는 움직임도 활발합니다. 마치 한 배에 모든 짐을 싣기보다 여러 배에 분산하여 싣는 지혜를 발휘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대만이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하고 더욱 견고한 경제 체질을 만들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국제사회와의 협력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실리콘 방패라는 이름처럼 대만의 반도체 산업은 전 세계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에 기술 표준을 함께 만들어가고 공급망 안정화를 위해 힘을 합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는 겁니다. 대만은 단순히 반도체를 생산하는 것을 넘어 글로벌 기술 혁신의 허브로서 그 역할을 재정립하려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대만은 외부의 지정학적 압박과 내부의 사회, 환경적 도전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자신만의 항로를 개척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대만은 이 모든 난관을 딛고 새로운 활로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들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전 세계 경제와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거대한 질문 앞에서 대만은 과연 어떤 답을 찾아가고 있을까요? 단순히 주어진 상황에 머물러 있지 않고 대만 정부와 기업들은 이 복합적인 위기 속에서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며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치 거친 바다에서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듯 말이죠. 그들은 반도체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면서도 막대한 전력 소모를 줄이고 친환경 공정을 도입하는 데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인재들이 해외로 유출되는 현상을 막기 위해 혁신적인 연구 환경을 조성하고 젊은 인재들이 국내에서 더 나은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책을 펼치고 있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정된 자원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물과 전력을 아끼는 기술 개발은 물론 안정적인 대체 에너지원 확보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업의 이윤을 넘어 국가 전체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투자로 인식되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대만은 반도체라는 단일 산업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자 바이오 기술, 인공지능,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와 같은 차세대 성장 동력을 적극적으로 육성하며 경제 체질을 개선하려는 의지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한 나무에만 기대지 않고 튼튼한 숲을 가꾸려는 모습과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내부적인 노력만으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대만의 반도체 산업은 이미 전 세계와 너무나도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국제사회와의 협력은 대만이 미래를 헤쳐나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열쇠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주요국들과 기술 표준을 함께 만들어가고 예측 불가능한 공급망 위기에 공동으로 대응하며 상호 의존적인 관계 속에서 안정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하려는 노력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연대는 대만이 직면한 지정학적 압박을 완화하고 기술 혁신의 동력을 지속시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국 대만의 반도체 의존도는 단순한 경제적 전략을 넘어 국가의 운명과 세계 질서의 향방을 좌우하는 거대한 도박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리콘 방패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자국의 안보를 지탱하는 듯 보이지만 동시에 언제든 국제 분쟁의 실리콘 타겟이 될 수 있는 위태로운 현실 속에 놓여 있는 것이죠. 이 작은 섬나라가 홀로 감당해야 하는 경제적, 지정학적 무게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전 세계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가운데 대만의 선택 하나하나가 글로벌 경제의 안정성과 기술 패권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복합적인 문제들이 결국 우리의 일상과 어떻게 연결될까요? 여러분이 사용하는 스마트폰부터 자동차, 그리고 인공지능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대만이 생산하는 반도체는 이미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만약 대만 해협에서 예상치 못한 갈등이 발생하거나 반도체 공급망에 심각한 차질이 빚어진다면 그 파장은 단순히 경제 지표의 하락을 넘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대만의 미래는 결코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죠. 결론적으로 대만의 반도체 산업이 만들어낼 미래는 여전히 예측하기 어려운 미지수입니다. 과연 대만은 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위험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내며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해 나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거대한 지정학적, 경제적 파도에 휩쓸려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까요? 대만의 발걸음은 글로벌 경제의 안정과 기술 패권의 향방을 결정하며 궁극적으로 우리 모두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우리는 계속해서 대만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깊은 통찰과 경각심을 드릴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